안녕하세요, 마나입니다. 오늘은 건랜스 기초부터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난다면 이런 기능도 있었어? 하고 놀라실 거예요. 건랜스는 쉬운 콤보로 높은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고 가드도 활용할 수 있는 무기라 입문자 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무기인데요. 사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보신다면 깜짝 놀랄 정도로 숨겨진 기능들이 많아 더욱 건랜스의 매력에 빠질 수 있을 거라 장담드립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건랜스의 무기는 포격 타입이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장탄수가 6발짜리인 일반형은 가장 데미지가 낮고 3발짜리인 방사형은 데미지가 더 좋으며 앞으로 길게 뻗어나갑니다. 그리고 2발짜리인 확산형은 데미지가 가장 우수하고 범위가 크죠. 현재 건랜스 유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종결 무기는 아티어 무기가 아닌 호세인 총창 갈호트인데요. 보다시피 포격 한 방에 데미지가 80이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발사 속도가 빠르고 여기에 장전을 빠르게 해주고 장전수도 플러스 1 시켜주는 증탄주를 넣으면 총 3발을 빠르게 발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펑펑펑인 포격 포격 포격만 써도 순식간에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제자리에서 쓰는 게 아닌 전후 좌우 내가 원하는 자리로 이동하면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생각보다 포지션 잡기도 쉽고 굉장히 쓸만한 실전 기술이니 자주 써먹어보세요. 두 번째는 포격을 꾹 눌러서 최대치로 발사하는 모으기 포격인데요. 사실 앞서 설명드린 펑펑펑보다 이 모으기 포격을 잘 맞추는 게 데미지가 훨씬 더 좋습니다. 똑같은 장탄수로 약 1.7배 더 높은 데미지를 주죠. 하지만 모으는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서 난이도가 높은 몹을 상대할 때는 몬스터의 패턴을 알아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써먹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도 가능하면 이 모으기 포격을 자주 써야만 하는 이유가 데미지가 높다는 것 말고 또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모으기 포격 두 번에 용격포 게이지 한 개가 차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전에서 자주 써먹으면 큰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을 두 가지 알려드리면, 포격을 모으다 몬스터의 공격이 더 빨리 들어올 상황이라고 생각되면 포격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회피를 눌러서 스텝으로 캔슬시키세요. 그리고 바로 가드를 누르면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디뎌 찌르기로 거리를 좁히면서 포격 버튼을 꾹 눌러보시면 내디뎌 찌르기 동작이 캔슬되면서 모으기 포격으로 이어집니다. 이 두 가지는 실전에서 굉장히 중요하니 꼭 써먹어보세요. 세 번째는 거리 좁히는 방법인데요. 건랜스는 발도 상태에서 다른 무기에 비해 이동 속도도 느리고 일반 스텝으로 거리 좁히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처음 건랜스를 써보면 느려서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간략한 콤보를 이용해서 빠르게 거리를 좁힐 수 있습니다. command는 전진 포격 후 이동 후려치기인데, 장탄수를 하나 낭비하는 게 아깝긴 하지만 확실하게 거리를 좁힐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기도 하고, 상황이 괜찮다면 바로 이어서 용항 풀버스트까지 먹일 수 있어서 건랜스 유저들이 가장 많이 써먹는 실전 기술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는 더 먼 거리를 빠르게 좁힐 수 있는 최장거리 이동 방법인데요. 내디뎌 찌르기 이후 전진 포격으로 캔슬시키고 이동 후려치기입니다. 이 내디뎌 찌르기는 캐릭터를 전진시키면서 공격하면 나오는 동작인데 이 command를 입력하고 바로 전진하면서 포격을 누르면 내디뎌 찌르기의 공격 모션이 캔슬되면서 포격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가장 먼 거리를 이동할 수 있죠. 실전에서 생각보다 잘 써먹을 수 있으니 익혀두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빠른 용격포 사용인데요. 이 용격포는 건랜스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로 가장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필살기이죠. 이걸 그냥 쓰면 발동이 느리지만 용항 풀버스트나 연장 용항 풀버스트 이후 쓰는 용격포는 더 빨리 발동되기 때문에 보통은 콤보 이후 마무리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난이도가 높은 몬스터를 만나보면 알 수 있는데 대경직 상태가 아니라면 이 콤보를 맞추는 게 생각보다 각이 안 나오죠. 그래서 때로는 용격포가 두 발이 있다면 생으로 연달아 용격포를 두 발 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그 이유는 용격포를 생으로 쓸 때 첫 발은 발동이 느리지만 두 번째는 발동이 빠릅니다. 그리고 선행으로 콤보를 맞춰야 하는 시간도 필요 없어서 몬스터가 허점을 보이면 주저하지 말고 용격포를 생으로 연달아 써보세요. 은근히 각이 잘 나와서 쏠쏠합니다. 여섯 번째는 풀버스트를 써먹는 방법인데요. 이 풀버스트는 내려치기 이후 포격 버튼을 입력하면 발동되는 기술로 현재 남아있는 장탄수를 모두 소모해 한방에 포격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콤보를 보면 베어 올리기 이후 내려치기 그리고 풀버스트로 이어지는데 사실 이 콤보보다 풀버스트를 실전에서 더 잘 써먹는 기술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스트 가드에 성공한 후 내려치기 후 풀버스트인데요. 일반 가드 이후에는 내려치기가 안 되지만 저스트 가드에 성공한다면 내려치기가 가능해져서 몬스터의 공격을 막자마자 내려치고 풀버스트가 가능합니다. 저스트 가드는 판정이 널널해서 조금만 연습하면 쏠쏠하게 써먹을 수 있는 콤보니 반드시 익혀두세요. 참고로 저스트 가드에 성공했다고 무조건 내려치기 후 풀버스트는 수레 타는 지름길입니다. 왜냐하면 만약 2타짜리 연속 공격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첫 번째 공격에 저스트 가드를 하고 이 콤보를 쓰게 된다면 곧이어 들어오는 2타째에 뚝배기 맞고 수레 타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몬스터의 패턴을 충분히 파악한 뒤 마지막 공격에 이 콤보를 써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힘겨루기 이후 콤보인데요. 힘겨루기는 와일즈에 처음 생긴 시스템으로 몬스터의 공격을 가드하다 보면 힘겨루기 이벤트가 발생하게 됩니다. 참고로 저스트 가드에 성공하면 더 빠르게 힘겨루기가 발동되죠. 이 이벤트가 발생하면 공격 버튼을 연타해서 몬스터를 밀어내고 추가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 이후 추천하는 콤보로 이동 후려치기 그리고 용왕 풀버스트 이어서 용격포입니다. 하지만 힘겨루기가 끝나고 곧바로 몬스터가 쌩쌩해져서 바로 공격이 들어올 때 있으니 상황을 봐서 이 콤보를 써야겠죠. 여덟 번째는 퀵 리로드를 자주 사용하는 것인데요. 재장전은 일반 리로드와 퀵 리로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리로드는 용왕포까지 장전해주고 퀵 리로드는 용왕포를 장전하지 않죠. 하지만 실전에서 용왕포를 쓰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 웬만하면 퀵 리로드를 습관화하셔야 하는데요. 사용법은 모든 공격 이후 리로드를 하면 퀵 리로드로 발동되는데 예외로는 풀버스트, 용왕포, 용격포 이후에는 일반 리로드로 발동됩니다. 아홉 번째는 리로드 가드 포인트 활용인데요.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퀵 리로드 심화 단계이고 사실상 실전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쉬우니 무조건 익혀두는 게 좋습니다. 방법은 그냥 몬스터 공격이 들어올 때 리로드를 하면 되죠. 쉽죠? 여기서 의문이 생기실 텐데 몬스터 공격이 들어올 때는 가드를 눌러서 저스트 가드를 노려야 하는데 리로드를 하면 공격에 얻어맞게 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저스트 가드가 발동되면서 리로드까지 같이 발동됩니다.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려면 가드 포인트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 몬헌 시리즈는 가포라 불리는 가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는 가드를 사용하는 무기들은 특정 동작을 수행하게 되면 가드가 하얗게 빛나면서 발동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보다시피 일반 리로드나 퀵 리로드 둘 다 가드 포인트가 발동돼서 전투 중 몬스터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 리로드를 해주면 저스트 가드가 발동되면서 리로드까지 같이 되는 것이죠. 이게 실전에서 진짜 개꿀이니 무조건 써먹어야 합니다. 10번째는 실전에서 써먹기는 힘들고 알아두면 좋을 내용이라 설명드립니다. 건랜스 풀 콤보의 마지막인 연장 용항 풀버스트를 자세히 보면 가드 포인트가 두 개 존재합니다. 그래서 만약 연장 용항 풀버스트까지 콤보를 쓰는데 몬스터에게 공격이 들어올 때 이 가드 포인트의 공격이 얻어 걸리면 가드 판정이 되는 것이죠. 마지막은 추천하는 실전 콤보 총정리입니다. 첫 번째는 이동 포격으로 공격하기. 두 번째는 내디뎌 찌르기 캔슬 후 모으기 포격으로 공격하기. 세 번째는 2연속 용격포. 네 번째는 베어 올리기 이후 내려치기 그리고 풀버스트. 다섯 번째는 풀콤보로 베어 올리기 이후 내려치기 그리고 용항 풀버스트 이후 연장 용항 풀버스트 그리고 용격포, 용격포 마무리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건랜스 기초부터 실전 가이드를 해드렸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앞으로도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